화장실 청소 마음가짐. 화장실 청소는 우리 일상 속에서 중요한 부분이다. 청결한 화장실은 우리 건강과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작업을 귀찮고 지루한 일로 여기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화장실 청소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첫째로 이 작업을 한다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건강을 책임져야 한다는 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세균과 냄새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작업이죠. 또한 다른 가족 구성원들에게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여 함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둘째로 화장실 청소를 통해 우리 주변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공간을 자연과 함께 지키는 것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환경을 생각하며 청소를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청소를 통해 우리의 성숙함과 책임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먼지, 세균 등을 청소하면서 자신의 삶을 관리하고 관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것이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화장실 청소는 단순히 청결을 위한 작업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책임지고 건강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과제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첫걸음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화장실 청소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건강을 지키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작은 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삶을 책임지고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화장실 청소를 할 때마다 즐거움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성격과 인격을 성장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장실 청소를 할 때는 마음가짐을 잊지 말고 감사하며 즐기며 임무를 수행하면 더 많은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함께 우리의 삶을 더욱 건강한 화장실 청소 마음가짐. 또한 화장실 청소를 통해 우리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형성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청소를 하면서 우리의 일상에 안정감을 주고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깨끗한 환경은 우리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마음의 안정을 찾게 해줍니다. 화장실 청소를 통해 우리 생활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마음가짐을 잊지 말고 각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즐겁게 임무를 완수해 봅시다. 이렇게 하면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생활 화장실 청소를 제대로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을 위한 책임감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한 방법입니다. 청결한 환경은 우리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화장실 청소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음가짐을 잊지 말고 각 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화장실 청소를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봅시다. 함께 우리의 삶을 책임지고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한 작은 노력을 아끼지 말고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